안녕하세요. 마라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주제는 바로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문화 수출 대박.
베트남에서 예쁘다는 칭찬은 한국인처럼 생겼다야. 한류 영향이 확실히 너무 크다.
일본에서의 욕은 한국인처럼 생겼다고, 한국에서의 욕은 일본인처럼 생겼다야.
하필 한국과 베트남. 내가 제일 싫어하는 두 나라. 캐.
한류 문화 수출은 확실히 강해. 지금 사람들은 이런 게 잘 먹힌다. 세계 어느 곳이든 다 한류 팬들이 있어.
한류의 세계적 영향력은 정말 엄청나.
유튜브에서 한류의 인기는 정말 장난 아니야. 전 세계 각지의 사람들이 작성한 댓글들을 보고 나면 일본 애니메이션이 한류보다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는 바보들은 없을 거야.
한국이 베트남 전쟁 때 베트남인을 그렇게나 많이 죽였는데 한국에 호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참.
베트남 교육에선 중국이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해. 특히 역사 문제로 수천 년 동안 싸웠다.
베트남 사람들은 예전엔 중국 드라마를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한대.
한국은 영화와 드라마, 일본은 애니메이션 다 중국보다 훨씬 잘해. 문화 영향력의 격차가 너무 크다.
중국의 공산당 드라마랑 항일 드라마 수출 가능?
응.
아직까지도 일본 음악을 칭찬하는 사람이 있어? 솔직히 지금 일본은 애니메이션 빼고 영화, 음악 다 한국보다 못해.
일본이 한국이랑 비교가 되냐? 여자들은 다 한류 팬이야. 아베의 와이프도 한류 팬이다.
중국에서도 한번 조사해야겠네. 95%의 사람들이 한류에 관심이 없다.
한류는 도시와 농촌을 결합한 촌스러운 문화야. 도시에서 일하는 촌놈만 좋아해. 잘 사는 사람은 한류는 허상이라는 걸 안다.
뭔 소리냐? 한류 팬들은 다 대도시 사람 위주고 시청률도 대도시에서 나오는데.
베트남의 총 수출량의 40% 이상이 한국 기업에서 나와. 한국은 베트남의 돈줄이야.